1. 순환소수 0.18땡 4땡을 x라고 하고 분수로 나타내는 과정에서 이용하면 가장 편리한 식은. 자, 우리가 지금 중간고사가 다가왔으니까 이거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주도록 할게요. 어떻게 하라고요? 자, 뒤에서부터 우리가 읽어서 정리를 할 거고요. 얼마? 얘는 990분의 184-1로 나오게 됩니다. 그죠? 자, 분모를 잘 보면 돼요. 분모 얼마예요? 990. 그럼 우리 문제에서 990x로 나온 것을 이용을 해야지만 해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990x가 나온 걸 찾아주겠습니다. 몇 번? 2번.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됩니다. 이 분모가 15인 14개의 분수를 각각 소수로 나타냈을 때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분수는 모두 몇 개인가? 자, 유한소수입니다. 유한소수 뭐랬어요? 분모의 소인수가 2나 5만 있어야 된다. 2나 5만 있는 애를 찾아주세요. 이겁니다. 이해되죠? 자, 15를 소인수분해서 정리하면 3 곱하기 5가 되고요. 분자는 일단 뭐가 들어갈 거니까 x라고 적을게요. 3 곱하기 5분의 x고요. 이게 유한소수가 되려면 분모 3이 없어져야 돼. 즉 얘랑 약분이 돼야 돼. 약분. 맞죠? 약분이 되어서 정리를 하자. 그럼 x는 얼마? 얘랑 약분해서 정리를 해서 보니까 나올 수 있는 수 3, 6, 9, 12 이렇게 되면 뭐가 된다고요? 유한소수. 근데 우리 문제는 뭐라고? 유한소수가 될 수 없는 애예요. 될 수 없는 애. 전체 몇 개? 1부터 14까지 14개에서 되는 애가 4개야. 그럼 안 되는 애는 당연히 10개. 따라서 정답은 4번이 됩니다. 3. 분수 2의 세제곱 곱하기 5의 제곱 곱하기 x분의 21을 유한소수가 되도록 하는 20과 30 사이에 있는 자연수 x의 개수를 구하라. 자, 유한소수입니다. 방금 전하고 똑같죠? 분모의 소인수가 2나 5만 있어야 돼. 단 기약분수로 나타내야 된다. 그죠? 그래서 여기 약분을 해서 정리를 했을 때 3이 약분되어도 괜찮고요. 7이 약분되어도 괜찮아. 그죠? 그리고 2와 5의 거듭제곱으로 정리된 걸 찾으라 이겁니다. 이런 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정리를 해도 되고요. 또는 지금 문제는 20에서 30이니까 쉽죠? 그죠? 차근차근 수를 대입해 보면 돼. 그래서 x의 적당한 수부터 21 되죠? 21을 대입하면은 약분이 되어서 분모의 소인수 11이 남습니다. 안 되죠? 23 소수니까 당연히 안 되겠죠. 24 약분해서 정리를 했더니 3으로 나누면 8, 8 2의 세제곱이니까 이거 괜찮네. 그죠? 다음 25 당연히 되겠죠. 5의 제곱이니까 이건 당연한 얘기예요. 당연히 될 수밖에 없고요. 26 약분해서 정리를 하면은 약분도 안 되네요. 그죠? 얘는 안 되겠고요. 그러면 27, 27 약분하면 3으로 약분하면 9가 남아요. 9 안 되겠죠? 28, 28은 약분해서 정리하면은 4 남아요. 이 친구 되겠네. 그죠? 오케이, 되는 애들 보자. 21, 24, 25, 28. 29는 소수니까 당연히 안 될 거라서 뺐어요. 하나, 둘, 셋, 네 개. 따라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4. 서로 소인 두 자연수 AB에 대해서 2.38땡 곱하기 A분의 B는 0.5땡일 때 A-B의 값을 구하여라. 분모에서 분자를 빼서 정리를 하래. 그죠? 자, 지금과 같은 형태의 순환소수의 계산은 반드시 분수로 고쳐야지만 계산이 된다라고 했어요. 그죠? 그래서 얘를 분수로 고쳐서 정리를 합시다. 얼마? 9, 10. 그죠? 그래서 9, 10분의 238 빼기 순환하지 않는 23을 뺐고요. 곱하기 A분의 B는 너 마찬가지 9분의 5로 나오게 됩니다. 자, 우리는 AB를 찾는 게 목표였으니 A분의 B는 이라고 할까요? 9분의 5 반대로 가면은 나누기가 되고요. 곱하기 역수로 생각을 하면 여기서 바로 뺄까? 얼마예요? 215분의 90 나왔어요. 그죠? 이렇게 약분하겠습니다. 1, 10, 다음 1, 5로 약분하면 5, 4, 23. 더 이상 안 되네. 43분의 10으로 정리가 되었고요. 우리 문제에서는 분모인 43에서 분자인 10을 빼서 정리를 하라. 몇 번에 나옵니까? 3번. 따라서 정답은 3번이 됩니다. 5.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틀린 거 찾으래요. 자, 한번 하겠습니다. 1.31땡, 1.3땡 15땡. 자, 뒤에서부터 갈 거고요. 990. 여기는요. 없는데요. 사실 있는 거예요. 왜? 315, 315, 315가 반복되니까 얘는 얼마? 999분의 999분의 1315에서 1 뺀 수. 에? 얘가 틀렸네. 정답 1번 나왔고요. 다음 2번 3분의 1, 3분의 1 어떻게 나타내요? 소수로 나타내면 0.3333 계속 반복이 됩니다. 0.3, 0.3333 누가 더 크겠어요? 당연히 0.3333이 더 크겠죠. 그죠? 다음 2.15땡입니다. 뒤에서부터 90분의 어디에서 215에서 21을 빼라. 맞네요. 다음 4번 소수 아래 하나 둘 반복 9, 9, 999분의 254에서 반복 안 되는 2를 빼줘라. 괜찮죠? 다음 5번 이런 거 비교할 때는 소수 아래 여러 자리까지 늘려라. 202, 그 다음 또 202가 나오는 거야. 202, 202가 나온다는 얘기야. 이해되죠? 다음 얘는 20, 20입니다. 이렇게 반복될 거야. 자, 볼게요. 소수 아래 첫째 자리 2 똑같고요. 둘째 자리 0 똑같고요. 셋째 자리 2 똑같고요. 넷째 자리에서 오, 얘가 앞서고 있네요. 그죠? 얘는 0인데 얘는 2입니다. 따라서 앞에 게 더 크게 됩니다. 오케이. 확인해 봤더니 1번밖에 없죠. 따라서 정답은 1번이 됩니다. 6. 분수 13분의 2를 소수로 나타낼 때 소수점 아래 58번째 자리의 숫자를 구한 것은, 자, 자릿수를 구하기 위해서 일단은 얘가 얼마인지 찾아야 되니까 소수 아래 몇째 자리에서 반복이 되는지 한번 해봅시다. 자, 그대로 2 나누기 13 얼마예요? 0.0 적고 1, 13 빼면은 7, 0 내려왔고요. 필요한 수 5, 65 빼면은 5, 또 0 내려오고요. 필요한 수는 3, 4, 4, 안 되겠네요. 3 할까요? 3, 3, 39 빼면은 1, 11, 또 0 내려왔고요. 필요한 수는 8 해볼까? 8, 3, 24, 2 올라가고요. 8, 104, 오케이. 6, 다음 수 또 내려오고요. 필요한 수 이번에는 4, 4, 52 빼면은 8, 10으로 또 되네요. 이번에 얼마 할까요? 6, 78, 얼마? 2로 나오게 됩니다. 오케이. 이제 요것이 반복된다는 얘기네. 그래서 계산하면 0.153846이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이거고요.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반복되니까 58 나누기 6을 하면 6, 9, 54 네 번째 수예요. 그죠? 자, 다시 한 번 더 153846 해서 여섯 번째 자릿수, 153846 12번째 자릿수, 즉 6의 배수 자리에 이 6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54번째, 55, 56, 57, 58번째 자리의 수는 바로 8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됩니다. 7. A는 3의 x 플러스 1일 때 9의 x 플러스 1을 A를 사용하여 나타내면, 자, 요 형태와 요 형태의 공통인 걸 찾아내야 돼. 3의 x, 얘도 3의 x로 표현이 가능하겠다. 그죠? 둘 다 3의 x로 정리를 할 거예요. A 먼저 한번 정리할까? 3의 x 더하기는 밑이 같은 곱으로 정리가 되죠. 지수의 합은 밑이 같은 두 수의 곱이니까 이해되죠? 여기서 우리가 3의 x 찾는 게 목표죠. 3의 x는 얼마?
3분의 a가 됩니다. 다음 9의 x 플러스 2 역시 마찬가지로 9의 x 곱하기 9의 제곱으로 정리가 되겠죠. 9의 x는 다시 얘기하면 3의 2x니까 3의 x의 제곱 그 다음에 9, 9, 81이 되어서 정리를 하게 되면 81 곱하기 예, 문제에서 3의 a라고 우리가 정리를 해놨죠. 오케이, 제곱이 되겠고요. 다시 한 번 더 81 곱하기 9분의 a제곱으로 정리가 되어서 약분만 시켜줍니다. 얼마 남았어요? 9a 제곱. 따라서 정답은 1번에서 나오게 됩니다. 8. 6ab 세제곱 나누기 a 곱하기 3ab 4제곱은 9b 4제곱이고 아래에 있는 부분 역시 b가 된대. 이때 a 나누기 b의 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자, 여기서 a 구할 거고요. 여기서 b 구할 겁니다. 근데 우리 나누기 a는 안 된다 그랬죠? 곱하기로 고쳐야 되기 때문에 옮길 거고요. 얘는 그럼 나누어서 정리를 하면 바로 a 나오겠습니다. 어떻게 된다고? 나누어 주는 애 누구? 예, 분모에 9b 4제곱. 다음 분자에 너희 둘이 곱할 거니까 바로 계산할까요? 그냥 3, 6, 2, 18, a의 제곱, b의 7제곱. 약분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 얘랑 얘랑 약분 2 남고요. b의 4제곱, b의 7제곱 약분하면 1, b의 세제곱 분모 1이고요. 분자는 2, 그리고 a는 제곱, b는 세제곱으로 바로 정리가 되었어요. 이해되죠? 다음 b 합니다. B 역시 마찬가지로 제곱이니까 바로 합시다. 36a 제곱 b 제곱 나누기는 곱하기 역수 9a 제곱분의 1 곱하기 2b분의 1로 정리가 되며 약분을 할게요. 자, 9랑 36이랑 약분, 또 2랑 4랑 약분 했고요. a제곱 a제곱끼리 약분, b는 b제곱이랑 약분을 했어요. 분모는 계산하면 1이죠. 분자는 2 곱하기 b, 2b만 남습니다. 오케이, 문제에서 요구한 것은 a 나누기 b를 구하여라. A, 2a 제곱 b 세제곱 나누기 2b를 계산하여라. 2 나누기 1이죠. A제곱 그대로고요. b세제곱에서 b를 나누면 b제곱으로 정리가 됩니다. 몇 번에 있어요? 4번. 따라서 정답은 4번이 됩니다. 9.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에 2차식 a를 더하면 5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3이고 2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4에서 2차식 b를 빼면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7x 마이너스 7일 때 a와 b의 합을 구하여라. 자, 여기서 2차식을 더할 거예요. 자, 이렇게 적을게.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에다가 2차식 a를 더하면 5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3입니다. 이해되죠? 요거 먼저 우리 한번 해결하고 할까요? 자, 요거 a를 찾는 게 목표예요. a는 이항 바로 합시다. 5x제곱에서 x제곱을 빼면 4x제곱. 다음 마이너스 4x에서 플러스 5x, 이항하면 플러스 5x죠. 마이너스 4x 플러스 5x 플러스 x. 다음 마이너스 3, 이거 이항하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9로 나왔어요. 오케이, A 쉽게 나왔고요. 다음 두 번째 역시 마찬가지로 얘에서 이번에는 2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4에서 2차식 b를 빼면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7x 마이너스 7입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우리가 찾을 건 a잖아, 아 b잖아, b 마이너스 b잖아. 이항을 해서 정리를 합시다. 그럼 요것도 이항해서 정리를 할게요. 이해되죠? 그럼 우변이 b가 되는 거고요. 얘가 이항됩니다. 그죠? 얘랑 계산하면 얼마가 되었어요? 5x제곱. 다음 이항하면 마이너스 7x, 여기로 이항한다 그랬어요. 이쪽으로 마이너스 7x, 얘에다가 마이너스 7x 하면 마이너스 6x. 다음 마이너스 7 이항하면 플러스 7이죠. 여기다 플러스 7 계산하면 플러스 3이 됩니다. 오케이. B 나왔네. A 나왔고 B 나왔고, 우리 문제에서 이제 세 번째 뭐 하라고요? A와 B를 더해 주세요. 한 번 더 적을게요. 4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9 플러스 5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3으로 정리가 되며, 자, 얘 계산해서 정리를 합시다. 어떻게 되었어요? 계산해서 정리를 하면은 하나 둘 다음 얼마? 9x제곱 하나 둘 마이너스 5x 하나 둘 마이너스 6으로 정리가 되겠죠. 오케이. 정답 한번 찾아볼까요? 몇 번에 있습니까? 1번. 따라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10. 다음 식을 간단히 하면, 자, 뭐예요? 분수식이죠? 분수식 어떻게 하라고요? 분모를 각각을 하나하나씩 하나하나씩 가서 정리를 해라. 이해되죠? 그래서 요거 먼저 약분해 정리하면 2, 다음 마이너스 x, 다음 앞에 마이너스 있네요. 괄호 치고 정리를 해야 돼. 이해되죠? 괄호를 치고 여기 있는 형태를 정리를 해야지만 부호를 안 틀려요. 이해되죠? 플러스일 때는 물론 뭐 괄호 안 쳐도 상관없겠지만 마이너스일 때 괄호를 반드시 쳐야 되고요. 바로 정리하겠습니다. 계산하면 3, 다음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9x의 제곱으로 나타났어요. 오케이, 한 번만 더 합시다. 2-x 마이너스 3 플러스 9x 제곱이 되고요. 이 차근차근 정리 9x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로 나오게 됩니다. 오케이, 몇 번에 있습니까? 4번. 정답은 4번이 됩니다. 11. 다음 식에서 ABC의 합을 구하여라. 자, 이런 것도 하라고요. 하나씩 다 뜯어서 정리를 하랬어요. 그죠? 상수 먼저 봅니다. 마이너스 3 세제곱 얼마? 마이너스 27. 다음 나누기죠. 나누기는 곱하기 역수 9분의 5로 고쳐서 정리하면 우변의 상수 C죠. 오케이. 따라서 C는 얼마?
마이너스 15예요. 괜찮죠? C는 마이너스 15. 다음 x 갑니다. x제곱의 세제곱 얼마? x 6제곱. 다음 x의 b제곱 나누기죠. 나누기는 지수의 차로 나타납니다. 이게 얼마? x제곱으로 나왔대. 그죠? 6-b가 2가 되려면 따라서 b의 값은 당연히 4겠죠? 하나하나씩 뜯으면 된댔어요. 다음 마찬가지 y의 3a 지수죠. 나누기니까 차죠. 차 4가 되겠고요. 이걸 계산하면 y의 5제곱이 되도록 해주라. 이해되죠? BC 같으니까 지수끼리 같아야 되고요. 따라서 a를 찾으면 a는 3으로 나오게 됩니다. 문제에서 요구한 것은 ABC를 더하여라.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계산해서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8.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12. 다음에서 옳은 것은, 자, 올바른 걸 찾아주래. 그죠? 계산하겠습니다. 자, 뭐 이거 괄호가 있네요. 근데 더하기니까 그냥 바로 합시다. x 플러스 2x 3x 마이너스 4y 플러스 y 마이너스 3y 틀렸네요. 마이너스 3y로 나오게 됩니다. 다음 2번. 자, 그대로 합니다. 9x 마이너스 x 8x죠. 3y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4y죠. 3y 4y 되면 7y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얼마? 마이너스 2가 생겨야 되네. 틀렸네요. 3번 바로 해도 되겠죠? 안 그러면 분배법칙 이용해서 정리를 해서 풀면 됩니다. 그죠? 우리 많이 했으니까 그냥 바로 하겠습니다. 3x제곱 마이너스 2x제곱 얼마? x제곱. 다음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3x니까 여기 플러스 3x 하면 마이너스 x 남죠? 마이너스 x가 되어야 되고요. 5 마이너스 4 1이 됩니다. 틀렸고요. 4번 더하기입니다. x제곱 플러스 3x제곱 4x제곱. 에이, 이 뭐야? 이런 게 말이 돼요? 안 되죠? 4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x 다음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5x 얘도 틀렸고요. 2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요거 한 개 맞네요. 그죠? 얘도 틀렸어요. 5번이 되겠네요. 한번 해봅시다. 2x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맞죠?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4x요. 마이너스 3x에 4x 더하면은 x 맞고요. 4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죠. 4 플러스 1 5. 오케이, 맞네요. 따라서 정답은 5번이 됩니다. 13 다음을 계산하여라 그랬습니다. 자, 요걸 우리가 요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지금 이때까지 우리가 했던 거는 하나하나씩 다 정리를 하면서 문제를 풀었는데, 요걸 우리가 괄호부터 풀지 말고 문자에 관한 거, 2차에 관한 거, 1차에 관한 거, 상수에 관한 거 이런 식으로 한번 해결을 한번 해봅시다. 괜찮죠? 그럼 잘 봐야 돼요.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자, 먼저 마이너스 3x제곱이에요. 갑니다. 괄호 앞에 있는 거 마이너스 만났어. 얼마? 플러스 3x제곱. 맞죠? 플러스 3x제곱. 자, 플러스 3x제곱이야. 요까지 계산 플러스 3x제곱이고요. 플러스 있으니까 그대로 옵니다. 3x제곱이랑 마이너스 3x제곱도 없네? 2차 없어요. 맞죠? 그럼 결국에 남은 거 요거 혼자야. 그치? 그래서 2차 마이너스 2x제곱입니다. 이해되나요? 다음 x입니다. 자, x 차례야. 자, x 얘랑 만납니다. 마이너스 4x 앞에 거랑 계산하면 5x 마이너스 4x, x 남아요. X 남아요. 자, 이 괄호 안에서 x 남고요. 더 이상 계산을 못하고요. x 남죠? 앞에 마이너스 있어요. 마이너스 x가 됩니다. 2x 마이너스 x예요. 2x에서 x 빼면은 플러스 x 하나씩 따로따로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안 되면은 전개해서 차근차근 괄호를 없애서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시험이 임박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이해되죠? 다음 상수 갑니다. 상수 보세요. 상수. 상수 뭐야? 여기 상수 없는데? 다음 상수. 여기 있네요. 이 괄호 앞에 부호를 볼까요? 마이너스 3. 에? 없네? 끝났네. 마이너스 3 끝났어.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3. 몇 번에 있습니까? 3번. 따라서 정답은 3번이 됩니다. 14. 다음과 같은 크기를 가질 때 옳은 것을 찾으라. 자, 이것도 우리가 정리를 했었죠. 그죠? 시험이 임박했기 때문에 이런 성질을 이용하자. 마이너스 2a고요. 마이너스 2b입니다. 뭐 하라고요? 부호가 달라지면 부등호 부호도 반대로 바뀌어라. 그죠? 자, 마이너스고요. 얘는 플러스로 바뀌었으니까. 그죠? 앞에 있는 계수의 부호를 보는 거예요. 마이너스 2, 1. 부등호 부호가 바뀌었죠? 바뀌어야 돼. 틀린 거예요. 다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부호가 똑같죠? 그대로 옵니다. 얘도 틀렸네요. 다음 3분의 1. 앞에 있는 계수가 양수고 얘는 음수죠. 그럼 반대로 바뀌어야 돼. 틀렸고요. 5번 5a 마이너스 2 바뀌었죠? 바뀌어야 됩니다. 바뀌면은 4번이네요. 5번 마이너스 2분의 1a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분의 1 그대로죠? 오케이. 따라서 틀린 건, 맞는 건 4번이 됩니다. 15. x는 2보다 크고 6보다 작다일 때 마이너스 2x 플러스 7의 범위가 a 초과 b 미만이다. 이때 a와 b의 합을 구하여라. 뭐하란 얘기예요? 마이너스 2x 플러스 7의 범위를 구하란 거야. 그죠? 여기 있는 애에다가 마이너스 2를 곱하고 7을 더해서 이 범위를 찾아주세요. 이겁니다. 자, 일단 마이너스 2를 곱합시다. 마이너스 2 곱했고요. 마이너스 2 곱했고요. 마이너스 2를 곱하면 반대로. 왜냐면 음수를 곱했으니까. 이해되죠? 음수를 곱했으니까 반대로 바뀌었고요. 7 더합니다. 3 마이너스 2x 플러스 7 마이너스 5가 됩니다. 오케이. 우리 적을 때는 작은 순대로 적잖아. 마이너스 5를 먼저 적고요. 그리고 3을 끝에 적어서 정리를 했더니 얘 범위는 마이너스 5 초과 3 미만이 됩니다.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2. 정답은 2번이 됩니다. 16. 다음 1차 부등식 중 다음 그림과 같은 해를 갖는 부등식은, 자, 요 부등식 보니까 2는 포함 안 하고요. x는 2보다 크답니다. 그죠? 다 풀 필요 없고 요렇게 등호 있는 애는 버리자. 그죠? 어차피 얘는 절대로 못 나올 거니까 1, 3, 4로 압축되네요. 그죠? 1, 3, 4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1번부터 풀게요. 1번 이항에 정리하면 좌변에 마이너스 3x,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3 음수로 나누면 부등호는 반대로 바뀌었고요. 4보다 작습니다. 다르죠? 얘는 아니고요. 다음 3번 이항합니다. 2x 이항하면 4가 되죠. 2x 7에서 3 빼면 4. 양변에 2로 나누면 x는 2보다 크다. X는 2보다 여기 있네요. 정답은 3번이겠네요. 다음 4번도 한번 해봅시다. 이항합시다. 마이너스 4x 5고요. 양변에 마이너스 4로 나누면 x는 마이너스 4분의 5보다 크다 라고 나옵니다. 오케이. 따라서 정답은 3번이 됩니다. 17. x가 자연수일 때 다음 부등식 중 해가 없는 것은, 자, 해가 없는 거 찾으래요. 그죠? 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부터 3을 곱하면 x는 3보다 작거나 같다. 만족하는 자연수 1, 2, 3 나오죠. 2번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하면 부등호 부호 반대 x는 0보다 크다. 다 자연수예요. 맞죠? 자연수 엄청 많죠? 많고요. 3번 이항에서 정리하자. x는 1보다 작거나 같다. 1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 1 있고요. 4번 마이너스 x고 이항하면 마이너스 2. 괜찮죠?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하게 되면 2보다 작거나 같다. 1과 2가 나옵니다. 괜찮죠? 다음 5번 이항에서 정리하면 2x고요. 2고요. 양변에 2로 나누면 x는 1보다 작다. 1보다 작은 자연수 없죠? 해가 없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5번이 됩니다. 18. A가 5보다 작다일 때 다음 식을 옳게 푼 것은, 자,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자, A가 5보다 작습니다. 잘 기억하세요. 자, 그대로 풀 거예요. 1차 부등식이니까 이항에서 풀겠습니다. 3ax 마이너스 15x고요. 얘는 이항하면 5-a입니다.
오케이. 5, 이거 3의 배수 똑같죠? 3으로 묶을게요. 그럼 a-5의 x가 되고요. 여기도 5-a인데 a-5니까 이거 마이너스를 한번 묶어볼게. 마이너스 a는 a죠. 얘는 5가 되려고 그러니 마이너스 5가 될 거고요. 이제 얘로 나누면 돼. 근데 주의할 게 뭐라고요? 나누면 그대로 나눕니다. 그럼 얼마가 돼요? 3도 같이 나누면 x 마이너스 3분의 1까지는 나와야 돼. 나누면은 1, 1이고요. 3 나누면은 분모로 가니까 마이너스 3분의 1이죠. 그리고 요걸 잘 봐야 돼. 예. 이거는 마이너스 플러스 이거에 뭐 부호 결정하는 게 아니라 나누어 준 애를 봐야 돼. 나누어 준 애. a 마이너스 5. a가 5보다 작아요. 이항 해볼까? a 마이너스 5는 음수죠. 음수를 나누면 이게 반대로 바뀌어라. 문제 이해돼요? 수는 나누는 건 그대로 와야 되고요. 이 부등호만 이게 그대로 올지 반대로 올지를 결정해야 돼. 뭐에 따라서? 나누는 애의 부호에 따라서. 지금은 음수가 되었으니 반대로 바뀌게 된 거예요. 이해되겠죠? 양수면 그대로 두면 됩니다. 오케이. 한번 찾아볼까요? 따라서 정답은 2번이 됩니다. 19. 화장품 가게에서 정가 6,000원에 판매하는 핸드크림을 어떤 인터넷 쇼핑몰에서는 정가의 15%를 할인한 금액으로 판매한다. 이 인터넷 쇼핑몰에서 구입하면 3,000원의 배송료를 내야 한다고 할 때 핸드크림을 몇 개 이상 구입할 경우 화장품 가게보다 인터넷 쇼핑몰을 이용하는 것이 더 유리한지 구하면. 자, 우리 살면서 이런 고민 많이 해요. 그죠? 근데 자, 배송료를 내더라도 더 싸면 인터넷 쇼핑몰에서 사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죠? 그걸 우리가 한번 찾아보라는 거야. 자, 원래 한 개의 정가는 6,000원이었고요. 15% 할인된 금액입니다. 어떻게 구해요? 15% 할인이니까 6,000원에다가 15% 할인이면 우리가 0.85, 85%만 내야 된다. 이런 얘기겠죠. 그죠? 그래서 85%만 낼 수 있도록 만들면 돼요. 이해되겠죠? 자, 그럼 계산하면 얼마가 돼요? 5,100원. 즉 인터넷 쇼핑몰에서는 5,100원이고요. 화장품 가게는 6,000원이 됩니다. 이제 우리 몇 개 살 건지 하자. 몇 개? X개. 6,000원짜리 X개 살 거고요. 5,100원짜리도 X개 살 거야. 근데 인터넷 쇼핑하면은 배송비가 3,000원 붙는데, 근데도 누구의 가격이? 이 가격이 더 싸면은 유리하다라는 거죠. 이해되겠죠? 자, 그래서 식은 이렇게 적습니다. 누구의 가격이? 화장품 가게의 가격이 인터넷 쇼핑몰보다 더 많아야지 우리가 살 때 인터넷 쇼핑몰에서 사게 될 거야. 그죠? 여기 더 유리하게 되는 거예요. 계산 한번 해봅시다. 5100x, 6000x 이항하면은 900x, 3000이 남고요. 공 두 개씩 떼버리고 x는 9분의 30, 즉 얼마?
3분의 10보다 크면 돼요. 3분의 10 화장품의 개수니까 1개, 2개 해야 되겠죠. 자연수의 개수로 나타내야 되니까 몇 개? 4개는 최소한 사야 되겠네. 그죠? 4개 이상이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이 됩니다. 20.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각각 x, x 플러스 x 플러스 5일 때 x의 범위를 구하여라. 자, 삼각형입니다. 삼각형은 결정 조건이 가장 긴 변의 길이는 나머지 두 변의 길이 합보다 작아야 된다. 요거예요. 그래서 x 플러스 5 얘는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작아야 된다. 요거죠. 이 항에서 정리만 해주면 답 나오겠네요. X 양변에 뺄 거고요. 이 항에 정리하면 3 x, 따라서 정답은 x는 3보다 크다라고 나옵니다. 3번에서 나오게 됩니다.